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동 프릭스 페가소스입니다. 신규 확장팩 특집 두 번째로 준비한 덱은 바로 일라오이 유미 덱입니다. 제가 일라오이 덱을 사전 체험 때 플레이하면서 정말 여러가지 버전으로 시도해봤었는데요. 아마 저와 같은 결론에 도달하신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신규 키워드 촉수 소환은 성장형 키워드이기 때문에 필드 위에 오랫동안 촉수를 생존해야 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공격을 통해 활로를 모색해야 한다는 점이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매 라운드마다 성장하면서 타점을 바탕으로 압박하는 유미 판테온의 기본 베이스를 이 일라오이 덱에 접목시켜 보았는데요. 자세한 덱 리스트를 살펴보기 전에 우선 신규 키워드 촉수 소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롭게 합류한 키워드 촉수 소환은 어, 일라오이를 위해서 탄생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일 바이 일 촉수 하나를 어, 키워드가 활성화될 때마다 소환을 해주고요. 이미 촉수가 필드 위에 있다면 어, 그 개수만큼 이 촉수를 성장하는 그런 키워드입니다. 우리가 비교 사례를 꼽자고 한다면은 이 빌지워터의 화약통과 같은 메커니즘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라오이 유미 덱 decklist 한번 살펴보시죠. 핵심 카드 일라오이와 유미, 그리고 수호의 고리 세 장을 꼽아봤고요. 이만 오천팔백 파편으로 만들 수 있는 쉬운 난이도의 템포 혹은 뭐 미드레인지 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어, 챔피언 카드는 역시나 이제 풀 투입되어 있고, 유닛 구성이 대부분이 다 촉수 소환에 집중이 되어 있으며 사냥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 덱을 굴리면서 든 생각이 아, 상성이 좀 명확했습니다. 어그로 덱 상대로 굉장히 불리했고요. 그리고 미드레인지 덱 상대로 굉장히 할만했고, 그리고 컨트롤 덱은 상대방이 어떤 지역을 쓰고 있느냐에 따라 많이 달랐어요. 예를 들어서 어, 광역기 중에서도 뭐 대몰락이라던가 쇠약의 포효 이렇게 군도 형태의 그런 컨트롤 덱이 있고, 그리고 필토버앤 자원 지역이 또 신비한 화살, 신난다, 발열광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수호의 고리가 메인 덱에 세 장 들어가 있으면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즉발로서 대응을 하는 그런 밴들시티나 뭐 혹은 타곤, 아이오니아 이런 지역을 만난다고 하면 의외로 좀 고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명소카드 별의 샘이 한 장 들어가 있는데요. 어, 이 덱을 유미가 아니라 소라카랑 같이 쓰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별의 샘을 메인 덱에 세 장을 쓰면서 어, 필드 위에 그 첫 번째로 소환된 촉수를 게임 끝날 때까지 오랫동안 지켜주는 버전으로 구성하시는 분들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메인 덱에서 이제 여유 공간을 찾자고 한다면은 뭐 사냥, 그리고 나가카보로스, 별의 샘 요 정도가 여유 공간이라고 보고 있고요. 뭐 인도하는 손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최소한의 힐, 그리고 사이클을 돌릴 수 있다. 어, 플러스로 이제 아군 촉수에게 또 회복을 해주면서 오랫동안, 어, 생존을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어, 교환 가능성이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나가카보루스는 웬만하면 안 쓰려고 했었는데, 아, 이 로망, 아, 벗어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메인 덱에 한 장 쓰고 있는데, 어, 의외로 이 카드가 캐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꽤 많이 놀라면서 언젠가는 나가카보루스 위주의 촉수 덱 한번 제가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멀리건 방법과 운영 방법에 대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대어그로전을 상대할 때는 역시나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유미 판테온도 어그로 덱한테는 엄청 약했죠. 뭐 해적 어그로, 그 다음에 거미 어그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기타 뭐 녹필 어그로 이런 덱한테 굉장히 약했는데, 역시나 최근 메타에서는 애니를 바탕으로 하는 어그로 덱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애니진도 어그로 덱에 속할 수 있고, 그리고 애니 미스포춘, 그러니까 기존 해적 어그로 덱에 애니가 들어가는 버전으로도 최근에서 이제 랭크가, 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소식이죠. 그래서 어그로 덱을 상대할 때는 많이 많이 불리한데 그나마, 그나마 이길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어, 최상단에 위치한 카드 유미와 성상, 사냥, 그리고 바다의 목소리, 어, 그리고 기도, 인도하는 손길, 뭐 촉수강타 이런 카드를 무조건 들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촉수를 한 번 이상 꺼내야 되고 계속해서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 촉수강타는 사 코스트라서 좀 무겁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어찌됐든 상대방 카드를 하나 끊어내면서 촉수를 꺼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일부 피해를 초반에 받고 역공을 펼치려면 무조건, 어, 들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미드레인지 덱과 게임을 할 때는 유리합니다. 역시나 이제 유미 판테온도 미드레인지 덱과 게임을 할 때는 굉장히 유리했었죠. 그 부분에서, 어, 지속적으로 아군 촉수를 성장시켜줄 수 있는 유미와 일라오이, 그리고 뭐 바다의 목소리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어, 라운드마다 꺼내주면서 공격을 들어갈 필요가 있겠고요. 공격을 안 가면서 키울 거면 역시나 이제 유미가 일 순위가 될 수 있겠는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그 사냥이 미드레인지전에서만큼은, 어, 그 제 역할을 톡톡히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픽을 박아놨고, 컨트롤 덱과 게임을 할 때는, 어, 여기 설명되어 있는 거랑 동일합니다. 어떤 지역을 포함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수호의 고리가 하드 캐리를 할 수 있는 매치업이라고 보는데요. 어, 복수라던가 데몰락 혹은 단일 타겟으로 지정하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촉수를 많이 키웠구나, 손패로 띄워줄게, 뭐 이런 식으로 아이오니아 지역을 만났을 때 뭐 아이오니아 의지, 그 다음에 어, 귀향 이런 것들을 맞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소-, 어, 수호의 고리를 이제 도망갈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무조건 들고 가야 되는 카드입니다. 솔직히 미드레인지 덱과 게임을 할 때 만약에 제 핸드에 어느 정도 이 촉수 소환을 기본 바탕으로 사-, 삼을 수 있는 어, 좀 무난한 핸드였다라고 하면 무조건 들고 가는 카드 중에 하나가 또, 어, 저는 수호의 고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카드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승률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결국 유미 판테온도 생각을 해보면은 이 판테온한테 주문 방어막이 있냐 없냐가 의외로 승률에 좀 큰 차이를 주듯이, 저는 이 덱에서는 촉수 혹은 일라오이 혹은 뭐, 어, 기타 뭐 유미라던가 이렇게 버프를 주는 애들이 굉장히 좀 중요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연 영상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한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딱 보고 나서 오, 야 이거 재밌는데? 라고 느낄 만한 게임, 어, 저의 개인 방송에서 발췌한 게임을 보시면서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지! 자, 세 번째 게임. 일라오이는 무조건 들고 가는 픽이고요. 쉿이 고민되긴 한데 이거 쉿도 그냥 집어넣을게요. 이거는 두 번째 턴에 기도응답을 이만화짜리로 쓰고 삼만화대 나오는 걸 봐야 될 것 같아. 하나 집어넣은 거 이렇게 나왔네. 상대방이 동상을 쓰는 덱이어가지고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죠. 노예의 징조. 이거 되게 좋다, 이렇게 보니까. 나의 목소리 좋고.
와, 항해하기에 딱 좋은 날이야.
세월은 흘러도 난 여기 그대로지.
네, 바로 공격 들어갈게요. 음, 안 뛰는 게 낫겠다. 얘가 막는다고 치면, 아닌가, 뛰는 게 낫나?
그분의 존재가 느껴지는 것.
이게 이제 상대방이 눈사태나 명소를 썼을 때를 고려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 얘도 죽으니까, 그치? 이게 효과적인 공격이었어. 그러니까 명분이 있었던 공격. 베르셈 깔아주면서 가면 되겠다. 어우, 타이밍 엄청 빠른데? 이만 하나 남았는데요. 고민 중. 깔고 깔고.
나가카보로스여 곁에 계시는군요.
안전하게 할게요. 안전하게. 또 얘랑도 시너지가 있으니까.
우리는 두려움과 의심에 맞서 싸운다. 바다로 전장으로 모아서 자신을 시험하라.
내가 여기서 걸고, 그럼 몇이냐? 이게 버프 하나 주잖아? 그지? 그러면은 오, 육, 칠, 칠 타점 칠, 이 쉐어되면 이제 얘한테 올라가니까 이거는 써야 된다. 아, 근데 먼저 썼다가 씨, 저거 동상 걸리면 어떡하지?
그분의 목소리가 들립니까?
일라오이는 줘도 돼. 일라오이는 줄게요. 일라오이 쪽에 동상 건다라고 하면 옆에 게 뚫리니까 뭐 이거다 동상 쓰겠죠? 안 쓰고 교환? 그럼 무조건 이득이야. 어, 이거 이득 봤어요, 제가. 확실하게 이득 봤어요. 야, 이거 나가카브로스 가겠다.
가자 전사야, 네 가치를 증명해라.
아, 이거는
오직 죽음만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속도강타 써서 어느 것을 잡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이거지, 씨, 당연하게. 걸어 뒤질걸? 하.
죽음의 힘이.
힐 받고, 그리고 빵야 하면서 한 번 더 성장. 일라오이까지 깔끔띠.
진리의 사도 영광스러운 일이지. 날 대적해봐라.
Come on. Yes.
냉기에 맞설 순 없다.
들어와.
얼려주지.
컷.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은빛 가오 정도만 써주면서 이제 별의 샘으로 또 힐 받으니까 한 바퀴를 더 돌릴 수 있습니다. 힐 받으면서 돌아오면서 이 체력 깎이면서 한 번 더 성장. 풀마나 컨트롤. 네. 오마나. 변수 만들 수 있는, 있을 만한 게 뭐 탈리아 정도인데 이게 더 세. 보여줄게. 나가카보로스.
시간의 힘만 있다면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
이 세상을 파멸하리라. 절대신 등장. 마이너스 육십구 데미지 보이십니까? 너무나 완벽한 게임이었다.
자, 보아라. 나가카 보로스님의 빛나는.